환영합니다, 여러분. 프로젝트 제프입니다. 대부분 아시다시피 최근 마블에서는 그동안의 마블 영화들을 기념하는 동시에 앞으로 개봉할 마블 작품들에 대한 깜짝 예고편을 공개하기도 했죠. 스파이더맨 노웨이홈과 닥터 스트레인지 이 편 등 많은 영화들의 개봉일이 공개되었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배우 마동석이 출연하는 이터널즈에 많은 관심이 쏠리면서 마블이 올해 하반기에 극장가를 장악할 것임이 확실해졌죠. 하지만 이웃나라인 중국에서는 한국과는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십일일 해외 매체인 버라이어티에 따르면 중국 영화 전문 채널 씨씨티비 식스는 중국에서 개봉이 예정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작품들을 공개했는데, 이상하게도 그 리스트에 샹치와 이터널즈는 제외됐다고 밝혔는데요. 참고로 씨씨티비 식스는 독자적인 채널이 아니라 영화 승인의 최종 결정권을 가진 중당국의 관리하에 운영되고 있기에 이 리스트에서 배제되었다는 것은 곧 중국에서의 개봉이 불투명하다는 것을 의미했죠. 영화 이터널즈와 샹치는 모두 중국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왜 중국에서는 외면을 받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중국의 심기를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Wash day tomorrow. Nothing clean, right?
Nothing clean.
특히 이터널즈는 중국계 미국인 감독 클로이 자오가 메가폰을 잡은 작품이지만 중국에서는 그녀가 했던 과거의 발언을 문제 삼고 있죠. 클로이 자오 감독이 골든 글로브를 수상했을 당시만 해도 중국에서는 그녀를 중국의 자부심이라고 칭했지만 이천십삼 년 필름메이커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그녀가 중국은 사방에 거짓말이 널려있는 곳이라고 발언했던 것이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현재 중국인들에게 거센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논란을 연유로 오스카 작품상과 감독상 등을 수상한 클로이 자오 감독의 영화 노매드랜드는 중국 현지에서 무기한 개봉이 연기되었고, 주요 영화 웹사이트에선 노매드랜드 소개글이 삭제되는 등 지독한 검열이 시작되었죠. 심지어는 클로이 자오 감독이 주요 부문에 오른 제구십삼 회 아카데미 시상식은 중국에서 생중계 자체가 아예 금지되는 황당한 일도 있었습니다. 한편 샹치 역시 개봉 전부터 중국인을 모욕하는 영화라는 비판을 받으며 중국에서 일찌감치 보이콧 운동이 벌어졌는데요. 샹치는 마블 최초로 중국계 히어로를 주인공으로 내세운 영화였지만 중국의 국민 배우 양조위를 빌런 만다린 역으로 캐스팅했다는 것이 논란의 시초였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양조위를 악역으로 내세운 것에 대한 불만뿐만이 아니라 만다린 캐릭터 자체가 이십 세기 초 잉글랜드 작가 섹스 로머의 소설에 등장하는 푸만추를 모티브로 삼고 있어 논란이 가세되었죠. 푸만추는 서구 정복을 꿈꾸는 잔인하고 냉혹한 캐릭터로 중국인에 대한 편견과 공포를 조장하며 이들을 차별하고 억압해야 한다는 황화론을 기반으로 한 캐릭터로 알려져 있어 현지 분위기는 여전히 부정적인 입장인데요.
이미 지난해 월트 디즈니의 실사영화 뮬란이 중국 문화를 제대로 담지 못했다는 이유로 중국 관객들의 외면을 받은 전적이 있었기에 이번에 마블은 어떻게 대응할지 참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여담으로 엠씨유 역대 최고 흥행작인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경우 한국은 일억 오백이십만 달러, 영국은 일억 천사백팔십만 달러, 중국은 육억 이천구백십만 달러로 마블은 중국에서 압도적인 수익을 냈었죠. 아무튼 이번 사태와 상관없이 저는 샹치와 이터널즈를 재밌게 관람하겠지만 어째 중국의 영화 시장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만큼 더 눈치를 봐야 한다는 게 긍정적으로만 보이지는 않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Assemble.
그리고 이번 영상 재미지게 보셨다면 구독과 따봉, 종소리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컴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